태규 가봐. 좋아, 태규 top이야. 점수는 없어, top이라고, top. 가. 그러게, 거리 가면. 거리 가면 try 걸린다. 거리 가면 try 걸려. 얼음, 얼음. 강민아, arm drag back도 갈 수 있겠네. 목기 잡는 게 아니라 손 컨트롤 해야지. 손목 컨트롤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좋아, scissors. 손 넣는 순간 try야. 태규 넘어가봐. Try야, try, try. 태규야, 그러면 조심해. 좋아. 조심해, 태규 조심해. Try 조심해. 강민아 플러스 되겠다. 툭 옆으로. 그렇지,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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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. 팔 밸런스 툭. 팔 밸런스 잡고. 그렇지, 팔부터 잡고. 그렇지. 한 번 더 팡 쳐. 그렇지. 태규 안 돼. 태규 밀어내. 태규 골반 밀어. 태규 골반을 밀어야 돼. 태규 위에만 골반. 그렇지. Bridge, bridge 한 번 더. 잘하고 있어. 그렇지. 태규 half guard 물어야 돼. 태규 골반 밀어야 돼. 골반. 태규 골반. 힘들어도 한 번 더 움직여. 이때 느는 거야. 이때 체력 올라가는 거야. 좋아, 잘하고 있어. 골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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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반. 브레이크 많이 세웠잖아. 골반. 태규 골반. 겨드랑이 말고 골반. 태규 골반. 그렇지. 툭. 손바닥으로. 그렇지. 펴야 돼. 펴줘야 돼. 위로 말고 옆으로. 옆으로. 그렇지. 힘 모아, 힘 모아. 한 번 더 해보자. 마지막 10초. 퉁, 퉁. 아, 잘했어. 아, good. <laughs> 태규야, 마지막 그 한 번이 딱 <laughs> 좌우하잖아, 승패를. 잘했어, 잘했어.
시야를 가려가지고.
Good.